박 목사도 원래 골수 개혁주의자예요. 원래 개혁주의 신학한 사람이에요. 내 안에 돈 좋아하고 이런 거 좋아하고 세상 좋아하는 게 가득 차 있고 주님 안 좋아하면서 어떻게 포장해요? 싹 포장해서 진짜 주님 사랑하는 것처럼, 진짜 자기는 돈을 초월한 것처럼, 그렇죠? 거룩하고 경건하게. 이 사람들, 그런 사람들 보고 싶으세요? 그런 목사 보고 싶으세요? 아, 큰 교회 가보세요. 거기가 지옥이에요. 하여튼 경건할수록 더 꼴보기 싫어요. 저는. 하여튼 존경받는 목사 제일 꼴보기 싫어요. 왜 목사가 존경을 받아요? 목사는 존경받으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제일 정가는 사람들이 저 전병욱 목사, 오정현 목사, 맨날 시끄럽죠? 싸우고 뭐하고 추행하고 막 아이고 막. 오히려 그 사람들이 정이 가요. 그게 그 사람들 진짜 모습이잖아요. 그렇게 들키는 게 복이에요, 오히려. 들켜도 못 깨닫는 건 저주인데. <laughs> 하여튼 평생을 들키지도 않고 평생을 존경받다가 평생을 추앙받다가 살아요. 그래서 모든 신학생들과 성도들의 로망이 되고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 맨날 제자 훈련을 하니 뭐니 죽어서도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몰라요. 한국을 대표하는 영적 지도자였나요? 제자 훈련은 무슨 제자 훈련을 해요? 예수님도 제자 훈련했더니 팔아먹었는데 제자. 제자 훈련이라는 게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3년 동안 왜 데리고 다닌 줄 아세요? 니들은 훈련받아도 절대 안 된다. 차라리 똥개를 훈련시키는 게 낫지. 훈련해서는 안 되고 내가 죽어야 니들 산다. 이거 보여주려고 데리고 다닌 게 제자 훈련인데 그걸 왜 제자 훈련을 해요? 국제 제자 훈련을 해가지고. 아휴. 평신도여 일어나라. 제가 옛날에는 이분을 제일 존경했거든요. 한국 목회자 중에 <laughs> 제일 존경하던 분이에요. 근데 지금은 제일 싫어요. 뭐 죽은 사람 자꾸 이러는 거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잖아요. 뭔 제자 훈련을 해요? 뭘 평신도가 일어나요? 뭘 깨어나요? 지가 지 힘으로 일어나고 깨어나고 개혁할 수 있으면 뭐하러 예수 믿어요? 절간에 들어가서 돌을 닦지. 해탈하셨네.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 제사장직이 폐하여졌어요? 율법도 폐하여졌어요. 뭘 해도 안 돼요. 혹시라도 아직도 그래, 뭘 해도 안 되는 걸 아는데 그걸 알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구원을 포기한 자에게 주어지는 게 구원이에요. 어느 정도로 포기하셔야 되냐면 이젠 죄 짓는 게 즐거워요. <laughs> 참 논란이 될 말만 해죠. <laughs> 이젠 죄가 즐거워요. 죄 짓는 게 즐거워요. 왜 즐거워요? 뭐 새삼스레 특별한 죄를 더 지란 얘기 아니에요? 그냥 계시는 게 죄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하는 게 모든 게 죄예요. 모든 게 이 자리에 앉아 있어도 주님보다 돈 생각나고 뭘 해도 주님보다는 혹시 가끔 주님 쳐다볼 때 있어요. 뭐 왜? 혹시 돈 안 주나 그러고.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예. 이제 진짜 마음을 다해서 진짜 다시 한번 주여 회개합니다. 미스바에 돌아오라. 너희가 우상을 제하여 버리고 미스바로 돌아오라. 뭐 무슨 대성회 뭔가 다 개혁 운동을 하고 막. 그래서 가끔 마음 잡고 드디어 안 보던 성경책을 피고 새벽에 큐티를 하니 뭐니 하고 기도를 하고 밤에 나서 철야 기도를 하고. 왜요? 결국에 그 돈 많으신 분이 왜 이렇게 짜게 안 주냐는 거죠. 달라는 그거지 다른 건 아니에요. 다른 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교회 예배 드리고 나면은 별로 그렇게 즐겁지 않죠? 그렇죠? 이제 여기 적응되신 분들은 그냥 또 나름대로 즐거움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비워지면, 여러분 그런 거 있지요? 왜? 완전히 싹 뺏기고 나면, 다 뺏기고 나면 그때는 그냥 이렇게 웃음 나는 거 있지요? 왜 그런 거. <laughs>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아 이건 안 돼! 하고 붙잡고 있다가 결국 다 벗겨놓고 홀딱 빨개 벗겨놓고 그리고 그냥 온 시내 다 돌아다니게 해버려요. 그러고 나면 그때쯤 되면 뭐예요? 차라리 멀쩡한 척 하는 것보다 <laughs> 이거 좀 돌리고 이러고 다니시는 게 좀, 그게 좀, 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나름대로 그건 즐거운 게 있어요. 교회 오래 다니시면 그런 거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 계시고. 근데 처음엔 별로 즐겁지 않죠. 근데 다른 교회 가보면 막 예배 끝나고 막 은혜 받았습니다 이러고 나온 사람 많아요. 그죠? 저도 예전에 설교하고 목사님 은혜 받았습니다 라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제가 다 해봤어요. 그러면 그럼 제가 속으로 뭐라고 할 것 같아요? 그분한테? 받았으면 내. 여러분, 제가 같은 업종이라 알아요. 알아요. 목사들 속을 알아요. 제가 그거 해봤어요. 은혜 받아 백날 주 목사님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맨날 이러고 가는 목사가 있고요. 가끔 나와서 공예배도 다 참석 안 해요. 주일날 가끔 와가지고 헌금통에다가 빡빡 뭐 무슨 행사 안 되면 찬조금 막 혼자서 200만 원, 300만 원 쫙 내는. 누가 이쁠 것 같아요, 목사가? 목사 입장에. 여러분 목사 안 돼봐서 모르죠? 우리 목사님 계신데, 목사님도 계시지만 <laughs> 목사 안 되신 분 모르죠? 목사 안 돼도 목사 된 것처럼 알려드릴게요. 진짜 돈 내는 사람이 제일 이뻐요. 너무 이뻐요. 심지어는 주님은 묵상이 안 되는데 그분은 묵상이 돼요. 언제쯤에 또 오실래나? 진짜예요. 제가 주님 앞에 맹세컨대 사실입니다. 제일 좋아요. 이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진짜 목사가 좋아하는 사람. 우리 교회도 안 다녀. 우리 교회도 안 다니고 우리 교회 나오지도 않아. 어쩌다가 인터넷이든 테이프든 뭘 통해서 CD나 뭘 통해서 영상이나 설교를 듣고 은혜 받았다고 온라인으로 또는 가끔 찾아와가지고 목돈을 주고 가는 분 있죠? 이분은 최고예요.
이분은 정말 최고예요. 왜? 우리 교회 나오면서 돈 많이 내는 사람들은 그래도 뭐가 커집니까? 돈 내면? 목소리가 커져요. 가끔 설교 좀 재미없으면 지루하면 목사님 요즘에 기도 안 하시나 봐요. 이러고 다녀. 아니 저게 목사 뭘로 보고 이런 게 있거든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있는데 이런 사람은 그런 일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사람은 진짜 주를 본 것 같아요. 아, 제일 좋아요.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 누굴까요?
돈도 안 내요.
돈도 안 내요. 돈도 안 내고 뭘 많이 해요? 기도 엄청 많이 해요. 성경 꽤 뚫어요. 교회 뭐 있으면 있는 거마다 하나도 빠짐없이 참석해요. 와, 걔 좀 나갔으면 좋겠어. 그 사람 싫어요. 아, 그 사람 때문에 목사 가오도 안 살고요. 왜? 목사보다 기도를 더 많이 해요. 그죠? 성경도 버금가게 아는 것 같아요. 또 얘기 듣기로는 어디서 신학도 했대요. 진짜 꼴보기 싫어요. 저 인간 어디 안 가나. 근데 헌금도 안 하는 게 아니라 별로 형편이 좋지 않은 이런 사람들 보면 또 형편이 또 별로 안 좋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죠? 헌금이나 많이 내면 이게 상쇄가 될 텐데 안 되고 돈도 없다고 헌금도 안 해요. 그러면 목사가 그 사람을 공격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예요. 집사님 교만해. 그래서 돈 축복을 안 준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래서 이렇게 눌러보내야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제일 싫어요. 이게 교회의 현실이고 목사의 현실입니다. 저는 교인 아끼는 목사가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는 <laughs> 목회하기 싫어하는 목사가. 제 소원이 뭐라고요? 교회 문 닫는 거예요. 아, 정말이요. 정말로. 교회 문 닫고 평범하게 살고 싶어요. 평범하게. 문 닫으면 되잖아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아유, 그것까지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고요. 다 나가시면 주님의 명령으로 알고 넌 관둬라. 이제 주님께서 자른 줄 알고 잘리면 다시는 손 안 대요. 여기. 죽을 때까지. 그렇게 될 뻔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요. <laughs> 요즘 그래서 야, 교회 신경 쓸 일 듣고 너무 좋다 그러고 요즘에 맨날 일만 하러 다녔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뭐가 인생에 돋보일래나. 여러분, 율법이요? 율법이요? 말씀이요? 여러분들 지키는 거 아니에요. 그거 못 지키는 거 유감없이 보여주시라고 여기 사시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인간들인지 보여주시라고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더 나쁜 짓을 할까요? 또 이래요. 지금도 많이 나빠요, 여러분. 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어휴, 끔찍해요. 그런데도 그래도 그러면 더 나쁜 짓 하면 더 영광이 되겠네요. 로마서에 나왔죠? 은혜를 더하고 죄에 거할까? 우리가 죄를 질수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네? 로마서 3장에 나오고 6장에 또 나와요. 그랬더니 바울이 뭐라 그래요? 그런 말 하는 걸 보니 너 지옥 간다 그래요. <laughs> 이런 말을 왜 해요? 아직 나는 충분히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아직 나는 충분히 나쁘지 않아. 더 나쁜 짓을 해야 충분히 나빠. 다시 다른 말로 하면 아직은 그래도 괜찮아요. 아, 요게 문제예요. 요게. 여러분 지금 충분히 나빠요. <laughs> 얘는 뭐 사장님 나빠요 그러죠? 꼭 그 사람 지금 주님이 그래요. 집사님 나빠요, 목사님 나빠요. 주님이 그러시는 것 같아요. 아주 충분히 나빠요. 지금. 만약에 여러분의 마음속이 그 뭐 투시의 은사 이런 거 있다며요. 그죠? 그래서 속을 싹 들여다본대요. 다 들여다본대요. 저 예전에 그런 분 만난 적이 있는데 얘가 뭘 뚫어다보나 하고 처음엔 좀 겁났어요. 저도 예전에 투시 은사, 저 사람 투시 은사 받는다. 뚫어본댄다. 아이씨, 혹시 내 비밀을 다 말하는 거 아니냐. 겁났거든요. 봤더니 다 빗나가요. 아이고. 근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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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박 목사가 진짜 막 여러분 이렇게 꿰뚫어본다고 생각해보세요. 싹 그러면 죄를 더 질까요? 이 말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 계신 분들 아무도 못할 거예요. 자기가 알 거예요. 자신이 알아요. 내가 얼마나 더러워. 오직 나밖에 몰라. 오직 나밖에 몰라. 예수 필요 없어요. 하나님 필요 없어요. 성령? 아, 이런 거 필요 귀찮아요. 그나마 내가 그래도 끝까지 여기 교회에 나오는 이유는 오직 누구를 위해서? 나 위해서. 이거밖에 없는 지독한 개인주의자, 지독한 내가 하나님 되어 사는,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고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 하나님 대접받고자 하는 게 오직 내 꿈이고 내 소망인 나! 그게 우리잖아요.
더 이상 어떻게 나빠요? 그냥 생긴 대로 삽시다. 생긴 대로 삽시다. 주님이 알아서 보여줄 거 보여주시고, 그죠? 폭로할 거 폭로하시고, 꺼내놓을 거 꺼내놓으시고, 우리가 얼기설기설기 감춰서 입은 거 주님이 알아서 다 벗겨내신 다음에 주님이 어떡합니까? 벌거벗은 자기 신부를 주님의 당신의 옷으로 확 끌어안아버리세요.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아멘.
그 은혜 안에 나아갑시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통하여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잘 박힌 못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살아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추가